날씨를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는 날씨온입니다. 이번 주 제주, 겨울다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 들어 제주 곳곳에 눈이 내리면서 겨울 분위기가 한층 짙어졌는데요. 특히 이번 눈은 강추위와 함께 내려서 생활 곳곳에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기온이 낮은 가운데 눈이 녹았다 다시 얼기를 반복하면 가장 주의하셔야 할 게 바로 블랙아이스인데요. 눈이 내린 뒤 낮 동안 녹았다가 밤사이 기온이 뚝 떨어지면 도로 위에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얇은 얼음막, 블랙아이스가 만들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출근 시간대 이른 아침이나 해가 진 뒤에는 사고 위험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항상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충분히 확보하시고 평소보다 속도를 줄여서 서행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차량이 미끄러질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한 번에 밟기보다 여러 번 나누어서 밟는 것이 좋고 타이어와 브레이크 등 차량 점검도 미리 챙기셔야겠습니다. 또 어르신 보행 안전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맨홀이나 횡단보도, 그늘진 인도는 특히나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보폭을 줄여서 천천히 걷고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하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말 날씨는 어떨까요? 이어서 주말 날씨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다가 아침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모레는 가끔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2도에서 5도, 낮 최고기온은 6도에서 11도로 예상됩니다. 내일 새벽까지 가끔 비 또는 눈이 내리겠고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바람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는 대체로 흐리거나 구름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2도에서 5도, 낮 기온은 5도에서 7도로 예상되는데요. 월요일에는 비 소식도 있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우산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1에서 2.5m까지 일겠습니다. 제주도 남동쪽 해상을 중심으로 내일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되니까요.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온이었습니다.